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드디어 유튜브 구독자가, 유튜브 구독자가 팔십 명이 넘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박수! 아하! <laughs> 아이, 구독 좀 하라고 그렇게 해도 왜 구독을 안 하십니까? 이 학년 인문계가 지금 백오십팔 명인데 절반 정도 왔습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조회만 하고 같이 마시고 영상만 보고 가지 마시고 구독 꾹, 좋아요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댓글은 왜 선생님 못 쓰게 해놨나요? 무섭습니다. <laughs> 그래서 댓글은 못 쓰게 해놨습니다. 앞으로도 댓글은 여러분들 사양할게요. 그러니까 <laughs> 댓글은 쓸 생각하지 말고요. 좋아요도 안 눌러도 됩니다. 구독만 해주세요. 제가 올해 계획이 저번에도 한번 밝혔다시피 어, 생활윤리가 전체적으로 한 삼십 강에서 사십 강 정도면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학년 올라가기 전까지는 어, 마무리를 해서 모든 강의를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물론 매우 아마추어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만 보고 가지 마시고요. 뭐하자? 구독 꾹 <laughs> 눌러주십시오. 자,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어, 이 단원으로 갈게요. 죽음관 있죠? 우리 죽음관에서 처음 봤던 게 뭐였습니까? 그렇지, 동서양의 죽음관 봤었죠. 동양의 죽음관 세 분, 서양의 죽음관 세 분을 배웠습니다. 죽음관은 지금까지 수능이나 모의고사 때 거의 빠지지 않고 등장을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쉬운 것 같은데 또 얘들이 헷갈려서 많이 틀리는 게 죽음관이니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어, 이해가 안 되면 영상을 보시고 문제풀이까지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두 번째 주제가 사실은 안락사, 뇌사, 낙태와 관련된 부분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건너뛸게요. 건너뛰고 뒷부분에 동물 실험과 관련해서 자연관 살짝 맛배기로 보여드릴게요. 저 뒤쪽에 보면요, 여러분들 환경윤리 파트에서 자연관이 본격적으로 나오는데 우리 교과서 구성이 좀 너저분하게 돼가지고요, 여기저기 펼쳐놨습니다. 그 펼쳐놓은 부분 중에 동물 또 인간과 관련된 부분만 따로 떼가지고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주로 나오는 부분은 지금 서양의 자연관인데 사실은 자연관을 통으로 가려면 동양의 자연관부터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양의 자연관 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우리 이 자연을 보호할 수 있을까, 환경윤리로서 마무리를 찍으면 됩니다. 그런데 어, 모의고사 진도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 시험 진도도 있으니 어쩔 수 없이 조금 끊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볼게요. 오늘은 어, 환경윤리입니다. 환경윤리인데 여러분들은 그냥 자연관이라고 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관, 자연관 가볼게요. 서양의 자연관입니다. 자, 서양을 여러분들 역사적으로 나누면 고대 그리스, 그 다음에 헬레니즘, 그 다음에 중세, 그 다음에 근대, 그 다음에 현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건 이 서양에서 역사가 이렇게 흘러오면서 자연관이 과연 어떻게 바뀌었는가, 어떠한 자연관으로 바뀌어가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대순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고대 그리스부터 간다고 그랬죠? 자, 고대 그리스의 여러분들 유명한 철학자 세 분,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있는데 그 중에 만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시는 분이 있어요. 뭐라고요? 만학의 아버지, 만가지 학문의 아버지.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모든 학문들의 근원이 됐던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란 분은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마케도니아 인물로서 플라톤의 제자라고 불리기도 하죠. 이분은 자연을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보세요. 식물이란 존재가 있죠. 뭐 제가 좋아하는 해바라기라든가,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호박이라든가, 그 다음에 오이라든가, 이런 식물들이 있는데 이런 식물들은 무엇을 위해서 존재할까를 고민해봤어요. 식물들이 과연 무엇을 위해서 존재할까를 고민해보니 식물들의 대다수는 누가 섭취하고 있다? 그렇지, 동물들이 섭취를 하고 있다는 거야. 아, 이런 거 보면 식물들은 누굴 위해서 존재하구나, 동물을 위해서 존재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식물은 누굴 위해서 존재한다? 동물을 위해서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식물은 누굴 위해서 존재한다고요? 동물을 위해서 존재한다고요. 그럼 또 하나 생각해 봐야겠지. 그럼 과연 동물이란 존재는 동물이란 존재는 누굴 위해서 존재할까? 고민해봤습니다. 대다수의 동물을 보니 누구의 먹잇감이다? 인간의 먹잇감이라는 거지. 아, 그러면 이 동물이란 존재는 누굴 위해서? 인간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구나라고 결론을 내리셨어요. 결국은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이 식물과 동물은 누굴 위해서 존재한다? 인간을 위해서 존재한다. 스스로 인간이라는 목적을 향해서 존재한다는 거야. 다시 한번, 스스로 인간이라는 목적을 향해서 존재한다. 이런 자연관을 뭐라고 하냐면요, 목적론적 자연관이라고 합니다. 목적론적 세계관 혹은 목적론적 자연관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동식물은 누굴 위해서 존재한다? 인간을 위해서 존재한다. 인간을 위해서 존재한다. 아, 동식물이 스스로 존재할 수는 있다고 보는 거지? 다시 한번. 동식물이 스스로 존재할 수는 있다고 보는 거야. 그런데 그 목적이 누굴 향하고 있다? 인간을 향하고 있구나. 그래서 무슨 자연관? 목적론적 자연관이라고 하는 거지. 그런데 이 발상의 최종 목적은 누구였다고요? 인간이었지. 그래서 아, 동식물이 누굴 위해 살구나? 인간을 위해서 살구나. 인간 중심적 자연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고대 그리스 사람들의 주요 사고였습니다. 되시죠? 아리스토텔레스는 뭐였다? 목적론적 자연관과 인간 중심적 자연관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헬레니즘 건너뛰어서 중세로 가볼게요. 자, 중세시대 철학자라면 여러분들 우리가 자연법에서 토마스 아퀴나스 배웠죠? 토마스 아퀴나스, 토마스 아퀴나스, 토마스 아퀴나스. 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여러분들 신학자라고 했습니다. 신학자. 그럼 기독교에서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한번 볼게요. 기독교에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아마 기독교 신자들은 다 아실 겁니다. 기독교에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뭐였다? 신의 모사였다. 기독교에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뭐였다? 신의 모사였다. 모사가 뭡니까? 모방하고 복사를 했답니다. 다시 한번. 신의 모사는 뭐라고요? 신을 그대로 모방하고 복사를 했대요. 인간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신께서 만들었지. 신께서 영혼을 불어넣어 주시니 인간이 움직였다고 말을 하셨습니다. 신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럼 누군가를 본떠서 만들었을 거 아니야? 누구를 본떠서 만들었을까요? 그렇지. 그게 바로 신을 본떠서 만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신의 모사라고 하지. 아, 그럼 외부적으로도 외부적으로도 형태를 신을 본떼서 만들었고요. 내부적으로도 신만이 지닌 뭘 줬다는 거야? 창조 능력을 줬다라는 거야. 누구한테만 줬다라는 거니? 인간한테만 줬다는 거야. 창조 능력을 누구한테만 줬다고요? 인간한테만 줬다고요. 야, 그럼 우선순위가 어떻게 될까요? 창조 능력이란 신만이 지닌 능력이었는데 인간한테만 뭘 줬다는 거야? 창조 능력을 줬다는 거야. 그렇게 따지면 맨 상위에 있는 존재는 누가 되냐? 신이 되냐? 그 다음에 누구? 인간이 되겠지? 그 다음에 다른 만물들을 만드셨대. 누굴 위해서 만드신 거야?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 주셨다는 거야. 그래서 밑에다 적어볼게요.
이분들의 기본적인 사고는 보세요. 인간이 중심에 있고요. 인간보다 더 큰 개념이 신이 되는 거고, 인간 밑에 누가 있다는 거야? 만물이 있다라고 보는 거지. 됩니까? 그러면서 기독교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요. 토마스 아퀴나스께서는 너희가 땅을 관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기독교의 기본적인 자연관입니다. 너희가 땅을 관리하라. 여기서 너희는 누굴까요? 인간이죠. 그래서 인간이 뭘 관리하라? 땅, 땅이라고 했는데 이건 인간 위에 나머지 존재가 되겠지. 인간 위의 나머지 존재를 누가? 인간이 관리하라는 거야. 그런 측면에서 기독교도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신 다음에 인간 중심적 자연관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되십니까? 오케이. 중세를 지나 여러분들 근대로 갑니다. 근대 때는 신본주의가 아닌 인본주의, 곧 인간에 대한 이성의 신뢰가 등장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사 세기부터 십사 세기까지가 서양의 중세시대인데, 중세시대 때는 인간에 의해서 진리가 파악된다는 건 있을 수가 없죠. 진리라는 건 누가 주시는 겁니까? 신께서 주시는 거지. 그러다 보니 동양에 많이 뒤집니다. 특히 중국이라는 국가에 서양이 많이 뒤처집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뭐가 있을까요? 그렇지. 옷을 보면 알 수 있겠죠. 그 당시에 중국은 비단이라는 것을 입었는데 서양은 아직도 뭘 입었을까요? 동물의 가죽옷. 그리고 그 가죽 세공 능력이 아직 뛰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초기 단계에 가죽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가죽 옷의 문제점 뭘까? 날씨가 좋을 때는 상관이 없지. 그런데 그렇지, 습할 때는 냄새가 장난 아니죠. 오케이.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책으로 따지면 여러분들 중세 때는 서, 서구 유럽에 한 이만 권 정도의 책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 만 팔천 권 정도가 요리책. 아, 죄송합니다. 만 팔천 권 정도가 성경, 한 이천 권 정도가 요리책이었다라고 해요. 근데 그 당시에 중국은 백만 장서가 있었다고 합니다. 책 수가 몇 권, 백만 권이 넘었다고 하니 이런 것만 비교해봐도 어디가 훨씬 발달했다? 중국이 발달했다. 아, 중국을 보고 서양 사람들이 느낀 건 뭘까요? 왜 우리가 이렇게 뒤처졌을까? 겠죠. 다시 한번, 중국을 보고 서양 사람들이 느낀 건 왜 우리가 이렇게 뒤처졌을까? 이겠죠. 뒤처진 이유를 어디서 찾을까요? 그렇지. 인간에 대한 신뢰가 부족했구나. 우리가 너무 뭐에만 의존했다. 신에만 의존한 거 아닐까? 그럼 이제 우리는 뭘 통해서, 인간 우리 스스로의 힘을 통해서 뭘 찾아보자. 진리를 찾아보자 라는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르네상스가 되는 거고요. 되시겠죠? 이렇게. 가볼게요. 근대입니다.
근대는 다시 한번 말할게. 인간 이성에 대한 신뢰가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인간 이성에 대한 신뢰가 일어나요. 이성에 합치된 사고가 좋은 거야 라는 생각이 등장한다고요. 그때 그 사고를 뭐라고 하냐면 합리주의라고 합니다. 합리주의라고 하는데 어려운 말 아니에요. 합이라는 건 합치된다라는 거고요. 리가 뭘까요? 이성입니다. 인간의 이성이 합치되는 사고를 최고의 가치로 치는 분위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성은 여러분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이성은 뭐다? 분리시켜 인식하는 능력. 이성은 뭐라고 해석한다고요? 분리시켜 인식하는 능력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분리시켜 인식하는 능력이라면 인간이 자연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자연을 따로 떼서 바라본다는 거야. 그림을 한번 생각해봐. 자연이 이렇게 있잖아? 인간이 그 자연 안에 매몰돼 있다면 그 자연을 이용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왜? 만약에 잘못 이용했다, 이용했다가 뭐가 올 수 있어 나한테? 그렇지. 역작용이 올 수 있겠지. 그 역작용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마음대로 할 수가 없지. 그런데 그 안에 있다는 사고가 아니고 떨어져 있다는 사고를 하게 되면 그 자연을 마음대로 뭐 할 수 있어요? 이용할 수 있다는 사고가 등장할 수 있겠죠. 됩니까? 이 분리시켜 인식하는 능력을 다른 말로 대상화 능력이라고 돼요. 뭐 한다고요? 자연을 대상화시킨다고요. 되시지? 그런 능력을 이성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림 한번 그려볼게. 이 이성을 강조하는 순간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요. 자연이라는 존재가 있다면 이 자연의 외부에 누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거야? 인간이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지. 됩니까? 사람 이렇게 그리는 거 오랜만에 보시죠? <laughs> 자, 그리고 사람의 머리 위에는 뭐가 있고요? 이성이 있고요. 이 이성을 통해서 자연을 끊임없이 뭐 할 수 있다고 봐요? 알아갈 수 있다고 보는 거지. 알아갔습니다. 이제 뭐 합니까? 탐구하겠죠. 탐구해서 뭐 합니까? 이용하겠죠. 이용해서 뭐 합니까? 정복하겠죠. 결국은 이런 사고 때문에 자연에 대해서 정복하고자 하는 사고가 등장할 수 있다고요. 그게 근대의 자신감입니다. 인간의 자신감이고요. 오케이? 이런 자연관은 뭐라고 하냐면, 어? 자연과 인간을 둘로 떼서 봤네요. 뭐라고 할까요? 이분법적 자연관이라고 합니다. 어? 이분법적 자연관을 강조하다 보니 마지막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정복하고자 하는 사고가 등장했지. 아, 뭐라고 할까요? 정복지향적 자연관이라고 합니다.
자연관, 자연관이라고 하고요. 이런 사고에서는, 이런 사고에서는 이 우주의 중심이 자연이라고 보는 거야? 인간이라고 보는 거야? 당연히 주체가 누가 되고 있니? 인간이 되겠지? 그래서 이런 사고를 뭐라고 할까요? 인간 중심적 사, 자연관이라고 합니다. 이게 근대의 대표적인 자연관입니다. 근대의 대표적인 자연관이 등장해요. 다시 한번 가볼게. 근대는 과거의 신본주의를 이제 비판하면서 인간의 뭘 신뢰하는 사회로 등장했다. 그렇지, 이성을 신뢰하는 사회로 나아갔다. 그걸 합리주의적, 합리주의적 사고라고 하고요. 여기서 리가 의미하는 건 뭐였다? 이성이었다. 이때 이 이성은 뭐다? 분리시켜 인식하는 능력이다. 모든 걸 대상화시킨다고 그랬지? 모든 걸 대상화시키다 보니 자연마저도 인간이 뭐 해버린다? 대상화시켜버린다. 만약에 자연이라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존재가 자연 안에 포함되어 있다면 자연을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다 없다? 없겠지. 이유는 역작용 때문에. 역작용이 무서우니까 마음대로 이용할 수 없어. 그런데 이렇게 분리하는 순간 인간은 뭐 할 수 있다? 자연을 알아가고 정복하고 이용하고 개발할 수 있게 된다는 거지. 여기서 나온 사고가 뭐라고요? 이분법적 자연관, 정복지향적 자연관, 인간 중심적 자연관이 된다고요. 이 자연관을 바탕으로 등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뭐냐면요, 데카르트입니다. 자, 데카르트는 여러분들 프랑스 사람이고요. 음, 이 사람은 수학자입니다. 수학자 겸 철학자인데 이분은 여러분들은 가히 즐거운 사람 아니에요. 이유는 이 사람이 어, 해석기하학을 창시한 분입니다. 해석기하. 해석기하학이 뭘까? 그렇지. 도형을 도형대로 보는 게 아니고 도형을 방정식으로 푸는 거야. 원은 이 차 방정식, 곡선은 삼 차 방정식. 좋아, 싫어? 싫지. 요 사람이 만들어냈어요. 좌표입니다. 데카르트의 좌표는 유명하지 않습니까? 데카르트는 어렸을 때부터 어땠답니까? 매우 병약했습니다. 그래서 침대에 주로 누워 있었고요. 잠을 많이 잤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천장에 뭐가 붙었습니까? 그렇지, 파리가 붙었죠? 할 일 없으니까 뭐합니까? 그 파리의 이동 경로를 쫓아보니, 쫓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집니까? 좌표가 만들어진 거지. 그 좌표의 기원이 누굽니까? 데카르트가 된다는 거지. 데카르트는 심신이 매우 병약했지만 천재라고 불렸던 사람이야. 수학에도 천재였고요. 과학 쪽에도 천재였던 사람이야. 이분은 여러분들 지동설을 알아낸 사람이기도 합니다. 물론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오, 갈릴레이 이런 분들도 지동설을 주장했지만 데카르트도 지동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논문을 발표하자고 보니 이게 만약에 발표되는 순간 뭘로 몰릴 수 있다? 만화로 몰릴 수 있지. 이유는요. 중세 때 대표적인 사고는 뭐였습니까? 지동설이 아니죠. 천동설이었지. 천동설은 뭘까?
그렇죠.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돈다는 게 모든 거의 중심이 뭐라는 거야? 지구라는 거지. 태양이 지구 중심을 돈다는 게 천동설이죠. 이게 중세 때 사고였다면 관찰해보니 그게 아니었다는 거지. 관찰해보니 그게 아니었어. 오히려 태양이 중심에 있고 지구가 돌아가. 그게 뭡니까? 지동설입니다. 이걸 알아냈다니까. 근데 이걸 논문으로 발표하자니 중세사고로 완전히 붕괴시키는 거잖아. 그래서 논문으로 발표를 못해. 써놓기만 해. 이해되시죠? 근데 그것도 무서운 거야. 그래서 이걸 들고 어디로 갑니까? 스웨덴으로 망명을 갑니다. 스웨덴으로 망명을 가요. 스웨덴 여왕이 이 소식을 접했습니다. 어? 프랑스에서 대수학자가 오셨어? 그럼 이분을 내가 보호해주고 나의 가정교사로 삼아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데카르트를 찾아갑니다. 자, 데카르트 씨, 내가 당신을 보호해 줄 테니 나의 가정교사가 돼주세요 라고 합니다. 데카르트는 난처합니다. 하지만 자신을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이 없죠. 그래서 가정교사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여왕은 아침형 인간입니다. 데카르트는 심신이 병약했다고 그랬지? 이분은 잠을 하루에 열여섯 시간 잡니다. 그래서 오후 이후에나 일어났던 사람인데 갑자기 새벽에 계속해서 일어나야 되죠. 그래서 생활 부적응으로 과외 한 달 만에 죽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데카르트입니다. 설마 또 이 이야기를 듣고 잘 죽었네 라고 하신 분들은 없죠? 오케이? 자, 데카르트, 데카르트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뭘까요? 프랑스 말로는 cogito ergo sum. 어? 라틴어죠. <laughs> 고기, 고기요? 고기가 아니고요. Cogito ergo sum. 영어로는 I think, therefore I be. 발음 괜찮습니까? <laughs> I think, I think라고 해야 되죠? I think, therefore I be. 뭡니까? 그렇지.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적어볼게요. 자, 이 문구가 의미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중세 때는요, 여러분들 이 문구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까 제가 영어로 이야기했죠. I think, therefore I be라고 했습니다. 중세 때는 I be인 이유가 뭘까? I think가 아니죠. 뭐였습니까? 그렇지. I creative라고 하면 됩니까? 창조. 내가 창조되었기 때문에 나는 존재할 수 있는 거지. 그게 중세 때의 사고야. 그런데 이분은 그게 틀렸다는 거지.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야. 그렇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지.
이해되십니까? 중세를 붕괴시키는 사고 중에 하나라고요. 또 하나는 이건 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제 앞에 뭐가 있냐면요, 분필 케이스가 있습니다. 분필 케이스가 있는데 이 분필 케이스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해 주기 때문에 존재한다는 거야. 이 분필 케이스가 내 앞에 있더라도 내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해 주지 않으면 이건 의미가 없는 거랍니다. 되십니까? 그럼 이 분필 케이스가 위에 있는 게 중요합니까? 내가 생각해 주는 게 의미, 중요합니까? 맞죠? 제가 생각해 주는 게 의미하죠. 철저히 누구 중심으로 가는 거야? 그렇지. 인간 중심적 사고로 가는 겁니다. 되시죠? 이 사고는 철저히 뭐였다? 인간 중심적 사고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이분의 기본적인 자연관인데, 이분은 인간 외의 나머지 모든 것들은 육체, 곧 껍데기만 존재하고 내면은 없다고 봐. 영혼은 없다고 봐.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인간 외의 나머지 동식물, 자연 모든 것들은 하나의 뭐에 불과하다? 기계에 불과하다는 거야. 하나의 뭐에 불과하다? 기계에 불과하다. 기계 영혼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누구만 영혼이 있대? 인간만 영혼이 있대. 그런 자연관을 기계론적 자연관이라고도 합니다. 되시죠? 기계론적 자연관이란 육체와 영혼으로 구성된 존재는 누구만? 인간만. 인간만. 반면에 동물과 식물은 육체는 있으나 무엇은 없어? 영혼은 없는 존재. 이게 뭐야? 동식물. 됩니까? 되시죠? 동식물은 그럼 하나의 뭐에 불과하다는 거야? 기계에 불과하지. 시계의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톱니바퀴처럼 기계에 불과하다는 거야. 그 기계는 인간이 처음 만져줘야지 움직일 수 있지. 그럼 이 기계론적 자연관은 동식물에 뭘 부정하는 거야? 능동성을 부정하는 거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걸 부정합니다. 되시죠? 철저히 강력한 인간 중심적 사고를 보여주시는 거지. 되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인물이 베이컨이라는 인물이, 인물이 있습니다. 베이컨. 자, 베이컨은 프란시스 베이컨인데 이분은 영국 사람이에요. 이분은 원래 법관 출신입니다. 대법관 출신이고요. 음, 매우 고위직까지 올라갔던 사람인데 법관 겸 이 사람은 과학자였습니다. 아, 이 사람도 천재라는 거 보시죠? 대법관인데 과학자다. 쉽게 말하면 문과의 최고인데 이과의 최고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그런 천재였던 사람입니다. 베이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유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는 말 뭘까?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뭐라고요? 아는 것이 힘이랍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이 사람은 직업이 뭐라고요? 법관 겸 과학자라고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아는 것은 뭘까? 과학적 지식을 의미하고, 힘은 뭘까요? 그렇지. 자연 정복에 대한 자신감을 의미합니다. 자연 정복에 대한 자신감. 베이컨은 영국 사람으로서 끊임없이 인간은 뭘 통해서, 관찰과 경험을 통해서 알아가야 된다는 거야. 뭐에 대해서 알아? 자연에 대해서 알아야지. 그 자연에 대해서 알 때만이 우리가 그 자연을 뭐 할 수 있어? 정복할 수가 있겠죠. 그럼 자연은 인간을 위한 철저히 뭡니까? 도구에 불과하다는 거야. 그래서 베이컨의 자연관을 도구주의적 자연관이라고 하고요. 되십니까? 어렵지 않죠? 오케이. 한 판 지우고 가겠습니다.